같고요. 특히 이번 그 서울 콘서트에서는요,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브라이언 씨가 함께 했는데요. 자리로 모셔보겠습니다. 예. 네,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우리 뭐야, 정식으로 한번 노래만 했으니까 소개해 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FlytotheSky 브라이언입니다. 반갑습니다. Hello.
네.
이름이 브라이언이니까 또 영어로 해야죠.
그렇죠.
こんにちは.
네, 이 어제 이어서요. 오늘도 함께 무대를 같이 해주셨습니다. 어떻게 오랜만에 이 무대